그쪽은 너무 집에서 이게 뭔, 뭔 난리야.
올리는 걸 또 막 계산
Follow follow me.
쓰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유미네 집 입성했습니다.
아, 너무 당황스럽네.
<laughs> 와, 와, 저, 저 색감 보소.
와, 역시 프로 유튜버답네.
핑크로 쭈르르.
와, 나 너무 능수능란해서.
눈을 열어, 나는 알아. 네. 아, 유미네 집에 오늘 왔는데요. 너무 좋으네요.
너무 좋은 일 쓸어주시는데요?
뭘 샀다고?
제습제.
제습제?
응, 제습제 좀 갖고 가세요.
제습제가 있어요?
그럼요.
왜 이렇게 많아?
갖고 가셔야죠.
<laughs> 진짜요? 너무 고마워요.
저도 받았어요.
네, 향기가 좋더라고요.
네, 좋아요.
그래서 하여튼 고맙습니다. 네. 미쳤습니다.
돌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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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돌았습니다.
여러분 행복합니다. 우리 어른이에요. 네?
<laughs> 갑자기요?
<laughs>
어디서 어른인 부-, 어른인 부분?
그 뭘, 뭘 이렇게 flex 할 수 있다. 아, 이런 점이 어른이다.
아, 네, 이거 이제 티비랑 이제 같이 볼 거고요.
네, 티빙 추천해 주시겠어요?
아, 티빙 재밌는 거 아시는 분 추천 부탁드려요.
네, 댓글로 부탁드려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띠링띠링.
어, 고마워요. <laughs> 고마워요, 유미짱.
하나.
와, 미쳤다. 감자, 감, 이거가 버섯이구나.
아, 잠시만, 우선. 아, 버섯이지, 언니. 아, 진짜.
저기 아닌 것 같은데요? 감자인데요?
아, 죄송. 그럼.
아, 여기 이렇게 해서. 아, 지렸다.
음, 음, 미친놈. 너무 맛있어.
<laughs> 욕 나오는 맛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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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구운 김치로 했잖아. 밥이랑.
맛있다, 얘. 연기 엄마 어디 있니?
영점만 어딨어요? 음.
여러분, 여기 집중이에요. 집중, 집중.
아, 네.
아, 아, 아. <laughs>
<laughs> 우리 유미씨는 물냉을 안 먹고 비빔냉면 많이 고수하시, 고수하세요.
네. 네, 아, 저, 저는 정말 물냉 아니라고 봐요.
물냉은 아니라고.
왠지 아세요? 아, 이제 그만.
<laughs> 물냉 될라.
<laughs>
<laughs> 어, 왜 저래?
왜 그러냐면요. 우선 비냉은 알싸한 맛이 있고요.
아, 네.
그리고 비냉이랑 여기다 육수를 넣으면 물냉으로 즐길 수 있는데 왜 물냉을 먹는? <laughs> 아 근데 취존합니다. 근데 고기 먹을 땐 비냉이죠.
아, 또 그거 알죠, 알죠.
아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 시켰잖아요.
음 맞아요.
어, 꽤나 못 섞으시네요. 편집, 편집.
아니요, 잘 섞고 있었어요.
편집, 편집해야겠네요. 한 입 먹어봐야겠다.
아 진짜.
어, 여기에 제가 보이네요.
에?
안녕. 여기에 내가 보여. 보시다시피 유미가 엄청난 패셔니스타이기 때문에 집에 엄청나게 많은 아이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런 아이템들이 있어서 이렇게 한
그쪽은 너무 저는 안경까지 쓰고 있단 말이에요. 뭐 하나라도 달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하나 좀 달아줄까, 달아주세요, 유미스. I'm on a boat.
나 근데 심지어 하나 더 있어.
오.
<laughs> 집에서 이게 뭔, 뭔 난리야. 이렇게 또 사라져. 이거 춤이 뭐였더라?
몰라.
기억이 안 나.
유미짱이 <laughs> 유미짱이 오늘 갓 바른 뽀송한 잠옷인데요.
뽀송한
오, 이거 진짜 숲속의 냄새가 나는데요? <laughs> 어, 왜 저래? 왼손으로 그리 별 하나. 김밥집. 라면이랑 참치김밥 먹고 출발하려고요. 너무 배고픕니다.
십 분 컷 해야 합니다.
네, 십 분 만에 먹으려고요.
아이고 아이고.
가능!
그냥 올라가면 돼요.
짱짱. 네, 젖히세요.
이 정도면 합석 아니에요?
자, 우리 서산 가는 버스에 탑승했습니다. 고고싱!
너무 미니야.
어, 난 저 정도가 딱이야. 오케이. 식혜 좀 먹을게요.
이, 이건 바나나 식혜, 바나나 식혜.
응, 싫어!
아니, 아니, 아니. 우리가 고른 게 그냥이고.
아, 아. <laughs> 알겠다.
아.
<laughs>
언니, 너무 예뻐. 어떡해.
수선화랑 벚꽃이랑 목련이 예쁘게 폈네요.
언니. 좀 멀리서 찍어드릴게요.
음,
여기 봐야 돼. 아, 예뻐.
유미가 찍어주네요. 저기 유미씨가 잘 찍어주고 있습니다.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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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는 시간 구독과 좋아요 꼭. <laughs> 어디 있니? 진짜 미치겠네. 아.
너무 좋은데요? 뭔가 산림욕 하는 느낌이에요. 여기는 유기방 가옥인데 가옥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와, 진짜 옛날 가옥이고 실제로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진 찍으려고 줄 서 있는 겁니다. <laughs> 동백꽃! 동백꽃이 펴있네요. 와. 너무 예쁜데요?
언니인 줄 알고 다 이쁘네 이랬다고.
응.
<laughs>
<laughs> 관심을 주면 또 안 오지.
관심이 없어야 돼.
맞아.
어?
어.
그늘에 앉은 거 봐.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누나에게 관심 좀 주렴.
언니 안 사 먹게?
응. 안녕.
언니 목마르잖아. 하나
강아지가 꿀잠 자고 있습니다. 얘 사실 좀 관종 같아요. 지금 되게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유미는 잘 나온 사진을 고르고 있고요.
너무 잘 나와서 미치겠고요.
제가 또 사진에 일가견이 있어서 또 엄청, <laughs> 또 엄청난 레전드 사진들을 찍어줬죠.
본인 피셜이고요. 막 이러고.
아니 근데 진짜 유미가 사진 스팟을 잘 찾고 제가 딱 잘 찍어요. 뭔지 알죠? 뭔지 알지?
언니.
저희는 이렇게 피크인 시간을 딱 알고 아침 일찍 일곱 시 오십 분 차를 타고 왔어요. 그쵸?
네.
일곱 시 오십 분 차를 타기 위해 무려 새벽 저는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준비를 했답니다. 대박. Unbelievable.
그냥 개똥이네 버블 버블 활동. 이 노래를 아시는 분이 있을까? 언니 알지? 이 노래 몰라?
몰라.
개똥이네 버블 버블 이 노래 몰라?
몰라요.
아, 이걸 안 봤어?
뭐를?
한이랑 안 봤냐고.
이거 얼마게요? 오천 원. 호갱이에요, 호갱.
<laughs> 갱갱.
이유미는 호갱. 나올 것 같지 않아?
이거 진심 담겼어.
전설의 고향에 나올 것 같은 집입니다. 됐어. 우와.
근데 여기 하루에 딱 불어?
음.
일로 와, 이거.
<laughs> 유미를 찍어주려고 합니다. 하나.
벌 있어, 벌 있어.
<laughs> 괜찮아.
어떡해. 어떡해, 나 사진 찍고 싶은데.
<laughs> 어떻게 찍을 거야?
아, 가까이 가서 찍고 싶은데 벌이 너무 많아.
좀 가까이서 찍어줄까?
응.
하나, 하나, <laughs> 하나, 둘, 셋. 아, 이뻐!
놀래라. 여러분, 참고로 말하지만 이건 제 유튜버가 아닙니다.
이제 서울로 가려고 버스를 타려고 가고 있습니다. 내면 가루 먹기 가위바위보.
아싸!
<laughs>
<laughs> 다 먹어, 빨리.
들리세요?
트라이앵글 온산 초등학교 앞에서 먹습니다. 에이, 진짜 맛있다니까, 언니? 왜 이렇게 사람을 의심해? 맛있지?
응, 맛있네.
이 젤리 처음 먹어보세요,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아, 이거 먹을 땐 끝까지 가루까지 먹어줘야 하고, 이것보다 팩에 들은 게 있거든? 지퍼로 이렇게, 이렇게 뜯을 수 있는 거. 그게 더 맛있어.
Good입니다. 추천.
Good이에요.
Good이에요.
아, 언니 몰라?
갑시다. 뭘?
Good이에요. Good good good까지 해줘야지.
금구라 good이에요가 아니었어.
아, good good good까지 해줘야지. 아.
Good이에요. Good good good.
아.
얼른 가봅시다. 어서 오세요.
Follow follow me.
하나가 있네. 그러니까 우리는 표를 빨리 그거 끊어야 돼.
떡볶이 컵 같은 거 없나? 컵 떡볶이? 아, 원래 초등학교 앞에는 그런 거 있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뭐라 그래? 김규?
진짜 컵 떡볶이 나 지금 오천 원이어도 사 먹을 수 있는데, 나 이 정, 그 정도 flex, flex 할 수 있는 어른 됐는데.
아까 우리 상황. 저희는 다시 서울로 가서 도시 여자가 되겠습니다.
전 시골 여자가 좋은데요?
버스 매표소인데 모바일 여기서 끊어야 돼요. 안녕하세요. 서산 유 유기방가옥 좋아요.
유기방가옥. 네. 네.
너무 예뻤어요.
근데 이제 이번 주가 마지막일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표.
엄지.
저희 너무 배고파서 빵 하나 뜯으려고요.
우걱 우걱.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쟁반짜장 먹을 거예요.
사이다도 먹을 거예요.
자, 쟁반짜장 먹으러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무도 안 계시네.
어, 나 <laughs> 여기는 부먹이에요. 무조건.
아, 저 찍먹파인데 왜 이런 배려를 안 해주신 거죠?
오랜만에 그 근처에 맛있는 중국집에 와서 다빈입니다.
다빈? 다빈? 다빈입니다.
아, 쟁반짜장 너무 곱지?
아,
<laughs> 찍먹파인 유미는 어쩔 수 없이 부먹을.
아, 또 주, 주면 주는 대로 먹어야지.
인정.
음,
음, 맛있어.
음. 애미야, 미쳤다.
아니야, 연기 좀 잘한다. <laughs> 카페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이거 등받이.
여기 앉고 싶어?
뭐 먹을까? 아이스 라떼. 체크. 해?
뉴욕 치즈케이크.
체크. <laughs> 아, 굉장히 피곤하신가 봐요.
지금 너무 아름다운 굉장히 지금 당장 여기 땅바닥에 누우라고 <laughs> 해도 가능할 것 같은.
딸기라떼 어디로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뿔도 당기면 어떻게 빼라고요? <laughs> 이게 틀면 안 나와, 이런 게.
어, 이게 또 이렇게 항상 켜놓고 있으란 말이야. 준비된 유튜버처럼.
지금은 <laughs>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하고 싶어서 최우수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만 찍으래.
근데 되게 너무 사람이 많아서 어딜 가기가 애매해요. 맛있어. 너무 부드럽지, 진짜. 탄산도 없어.
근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살짝 살짝 한 잔 더 먹어야 돼. 맛있네.
<laughs> 기분 조절? 맥주에는 이런 거지. 인정?
소주엔 탕이군.
음.
역시.
라고 말할까?
나도.
이제 헤어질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우리는 이제 헤어져. 다음에 안녕.
또 만나요.
유미는 갑니다. <laughs> 드디어 버스를 타는 그녀. 안녕.